자, 53번의 정답은 0이 정답입니다. 53번의 정답은 0. 자, 0부터 2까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유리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얘의 정적분의 값을 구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 그럼 얘의 정적분값 구하기 위해서 x제곱을 t로 치환을 해줍니다. 얘는 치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dx를 dt로 바꾸는 거죠. 2x dx는 dt랑 같다. 그래서 x dx는 2분의 1 dt랑 같다라는 거. 그래서 바꿔 쓰면 integral x dx는 2분의 1 dt, 2분의 1 dt. 그리고 x제곱을 t로 바꾸면 2의 t제곱. X가 0일 때 t의 값 0이고 x가 2일 때 t의 값 4가 되겠죠. 됐어? 그래서 윗끝 아래끝 또 바꾸고 이제 적분해주면 2분의 1에 2의 t제곱에 0부터 4까지 2분의 1에 2의 4제곱 마이너스 2의 0제곱 2분의 1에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 2분의 1, 2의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a가 2분의 1, b는 마이너스 2분의 1. A 더하기 b 해주면 0이다 라는 거죠. A 더하기 b는 0. 됐죠?